차가움을 삼키고. 유현지. 우뚝 멈춰섰다. 올라갈 수 있는 만큼 가리라 결심했지만 넘어질 대로 넘어진 나는 호기롭게 출발한 이 길을 이제는 멈출까 생각한다. 무엇 하나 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이곳에 홀로 남겨진 나는 찔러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정도로 메말라간다. 다시 내려갈까 생각한다. 날 응원하던 모두의 얼굴이 떠올라 선뜻 그러지 못한다. 모르겠다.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, 이 계단의 끝을 볼 수 있을지. 그러나 털썩 주저하는 순간 보였다. 척박한 이곳에 피어난 꽃 한 송이가. 그리고 알았다. 철제 계단에 차가움을 삼키고 피어난 꽃 한 송이가 이리도 아름다운 건 까마득한 계단의 어둠을 앞서가는 사람의 용기로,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함께 나아가는 사람의 따스함으로, 꿈을 향해 쉬지 않고 올라가는 사람의 열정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란 걸. 이제는 안다. 내가 오르는 차디찬 이 계단이 얼마나 빛나고 얼마나 따스한, 얼마나 아름다운 꿈들이 피어나는 곳인지를. 다시 일어섰다. 내가 가는 길에 피어난 이 꽃의 향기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싶어서. 호기롭게 출발한 이 길을 이제는 멈추고 싶지 않아서.